사이버 공간에서 지켜야 할 예절 첫 번째, 욕설, 비속어 등을 사용하지 않기입니다. 내가 무심코 뱉은 말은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입힐 수 있어요. 사이버 공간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인 만큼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꼭 필요하답니다. 둘째, 확인되지 않은 정보는 공유하지 않기입니다. 사이버 공간은 진실을 확인하기 어려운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정보를 공유할 땐 그 정보가 사실인지 확인하고 출처를 반드시 밝혀야 해요. 셋째, 다른 사람의 사생활 존중하기입니다. 사이버 공간 속 나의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도 중요합니다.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침해하지 않도록 사생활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상대방의 정보를 훔쳐보거나 몰래 공유하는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돼요. 넷째, 사이버불링의 피해를 받는 친구를 도와주기입니다. 사이버불링을 당하더라도 보복이 두려워서 말을 하지 않고 혼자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 만약 주변에 사이버불링으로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방관하지 않고 신고하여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